이번 디아블로4 오픈 베타에 대한 반응이 워낙 극과 극으로 갈리길래 제가 직접 한번 해봤습니다. 저는 13만원짜리 컴플리트 에디션으로 산 게 살짝 오바를 했나 싶기는 한데 뭐 그래도 저는 개인적으로 재미있게 플레이했어요. 뻥이고 사실 진짜 재밌었어요. 일단 이번 오픈베타 만렙인 25까지 플레이를 하면서 이 좋았던 점들과 아쉬웠던 점들이 공존하고 있었는데 오늘 제가 한 번에 싹 다 풀어볼게요. 우선 저도 오픈베타는 거의 마지막 날이 되고서야 뒤늦게 시작하게 되었었는데 제가 시작하기 전 이 게임에 대한 악플들이 워낙 많길래 이번에도 그냥 이 디아 핸드폰 게임 같은 거 나왔나 보네 하면서 이 별 기대 없이 플레이했었어요. 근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완전 새롭다기보다는 디아블로3와 디아블로2가 적절히 섞인 느낌이었다랄까요. 또 디아4의 이 전체적인 완성도 역시 많이 박살이 나있긴 했지만 그렇다고 이게 망게임이라던가 재미가 없었다던가 하는 것은 전혀 아니었어요. 보통 저는 디아를 생각했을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장점이 바로 이 디아만의 다크한 분위기, 그리고 계속해서 플레이하고 싶게끔 만드는 템파밍 요소, 스킬과 템의 시너지 효과를 통해 성장시키는 육성 요소, 그리고 왼팔에 크틀라는 무장공비 1, 그리고 시원시원하게 몹들을 때려잡는 이 hack and slash의 맛 정도를 떠올리는데 이번 디아블로4는 솔직히 단점도 많긴 했지만 어쨌든 다크한 분위기도 잘 살려냈었고 템파밍 요소는 루팅뿐 아니라 이 나만의 템을 직접 더 세부적으로 제작할 수 있었고 스킬도 솔직히 뭐 각 스킬마다 이 찍을 수 있는 애드온 스킬들이 조금씩 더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긴 했지만 그래도 지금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단 말씀드릴 수 있겠고 게다가 나중에 한글 번역이 완성되었을 때 이 보스 이름은 과연 어떻게 나올지도 굉장히 궁금하긴 했습니다. 그리고 원래 디아블로4는 이 레벨 40대부터 이 메인 퀘스트가 다 끝이 나고 본격적인 엔드 컨텐츠가 시작될 때부터가 진짜 시작이기 때문에 지금 고작 25까지 플레이하고 판단하기에는 상당히 좀 애매한 부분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. 어쨌든 이 게임에서 즐길 수 있었던 컨텐츠들과 이 단점들을 한 번에 좀 살펴볼게요. 우선 그래픽이야 뭐 이 게임이 애초에 최초 트레일러를 통해서 워낙 인게임 그래픽이 좋다면서 어그로를 끌었다 보니 그때 이후부터 사실상 사람들의 기대감이 커져서 막상 이번에 나왔을 때는 그래픽이 별로라는 반응들도 좀 많았어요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hack and slash 장르에 이 정도 그래픽이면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. 자, 캐릭터 customization. 우선 게임을 제일 처음 시작하자마자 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캐릭터 커스터마이징이에요. 일단 이 게임에서는 어떤 얼굴이든 다 원숭이였다 보니 저는 얼굴을 굳이 고를 필요성을 느끼지 못해서 그냥 아무 원숭이나 골라서 플레이했어요. 어쨌든 평소 캐릭터 커마에 1시간씩 투자하는 저로서는 이 시간을 아낄 수 있어서 좋았어요. 이건 뻥이다. 부디 나중에는 세부 커스터마이징 기능이 꼭 추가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 이유는 이 게임도 수시로 여러분 캐릭터의 얼굴이 자주 등장을 하기 때문이었어요. 일단 저는 캐릭터를 잘못 만들어서 이 시네마틱 보는 맛은 좀 많이 떨어지긴 했는 것 같네요. 자, 다음은 스킬 시스템입니다. 우선 저는 스킬 시스템을 좀 더 깊이 있게 보기 위해 아예 원소술사로 시작을 해봤어요. 솔직히 스킬들은 제가 계속 스킬 포인트들을 회수하고 또 다시 찍고를 반복해가면서 이 플레이를 해왔는데 막상 보면 쓰는 스킬들만 계속 쓰게 되고 안 쓰는 썩은 스킬들은 이 디아2 때처럼 계속 안 쓰게 되는 버려지는 스킬들도 좀 있었습니다. 게다가 각 스킬에 붙은 이 애드온들도 뭔가 살짝 약했던 것 같네요. 뭐 물론 이 추후 유니크템에 붙은 옵션들과 시너지 효과들을 좀 챙겨준다면야 이 개똥 쓰레기 신세는 면할 수 있겠지만 우선 지금 오픈 베타까지만 해봤을 때는 대부분 쿨 타임 제한이랑 마나 수급 문제로 디아2 때처럼 이 시원시원하게 적들을 말살시키는 게 안돼서 좀 아쉬웠어요. 그래도 그나마 한 가지 좋았던 점을 꼽으라 한다면 이 마법부여라는 기능이 있었는데 이런 식으로 특정 스킬을 이 마법부여란에 넣어두면 스킬마다 다른 효과가 발동되어서 좋았어요. 이것도 나중에 캐릭터 육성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였습니다. 뭐 어쨌든 스킬에 대한 더 깊은 이야기는 아마 정식 출시가 되고 엔드 컨텐츠와 위상 옵션들로 템 세팅까지 어느 정도 맞춰봐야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네요. 자, 다음은 스탯 시스템입니다. 이 게임에서는 제가 직접 스탯을 찍고 뭐 그런 건 없었던 대신 보니까 맵마다 릴리트의 제단이라는 게 있었는데 이 제단과 상호작용을 하면 특정 스탯을 올려주는 방식으로 되어 있었어요. 그리고 다행인 건 이 제단들의 위치가 다 랜덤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었고 딱 정해져 있었다 보니 추후 공략집이 나오면 손쉽게 원하는 제단을 찾아갈 수 있을 것 같아 좋아 보였습니다. 자, 다음은 역시 디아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템파밍 아니겠습니까? 솔직히 템파밍의 재미는 여전했습니다. 제가 듣기로는 이 전작들보다 유니크템 드랍률을 더 낮췄다고 들었긴 한데 그래도 여전히 개썩은 유니크템들은 엄청 자주 드랍을 했고 레어템 역시 엄청나게 많이 드랍을 해줘서 예전 디아랑 그냥 비슷한 것 같았어요. 그리고 여기서는 여러분이 어떤 클래스를 플레이하느냐에 따라 그 클래스와 관련된 템들만 드랍을 하던데 아마 어떤 사람들은 이러한 클래스별 템 드랍에 대해 다른 쓸데없는 템들까지 신경 쓸 필요가 없어서 좋다고 할 것이고 어떤 사람들은 타 클래스 템들을 먹다 보면 갑자기 다른 클래스가 땡겨서 또 갈아탈 수도 있을 법한데 그게 안 되다 보니 아쉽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네요. 뭐 어쨌든 템파밍 재미는 있습니다. 자, 다음 장비 크래프팅입니다. 일단 이 게임에서의 핵심 크래프팅 기능으로는 세 가지 정도를 뽑을 수 있었는데 먼저 첫 번째는 장비 옵션 변경 기능이었어요. 여러분은 일정 재료들을 투자해 장비에 이미 바뀌어있는 옵션들을 내가 원하는 옵션이 나오게끔 바꾸는 게 가능했습니다. 예를 들어 나는 원소술사인데 힘 옵션이 붙었다 하면 그걸 지능으로 바꿔줄 수 있다 이 말이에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속계 시스템인데 이거야 뭐 디아블로 시리즈마다 다 있었던 거긴 한데 어쨌든 여기서도 보석들을 모으고 그 보석들을 상위 보석으로 조합하고 또 그 보석들을 템에 삽입할 수 있는 이 속계 시스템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대망의 세 번째는 장비의 유니크템 속성을 삽입할 수 있는 위상 시스템이었는데 이것이야말로 크래프팅의 핵심 기능이었던 것 같네요. 보통 유니크 옵션들은 장비들의 부위별로 달 수 있는 게 다 달랐는데 만약 여러분이 주로 사용하는 스킬에 알맞는 옵션을 찾아 넣는다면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뿜어낼 수 있었어요. 근데 물론 이러한 작업들을 하기 위해서는 채집과 분해 작업 그리고 골드 파밍을 꾸준히 해줘야 했고 특히 유니크 위상 옵션들을 넣기 위해서는 여러가지 챌린지들을 깨줘야 했다 보니 이 모든 것에는 일정 부분 노가다가 좀 필요했다는 점은 있었습니다. 그래도 위상 옵션의 경우 어디서 어떻게 해금시킬 수 있는지가 이렇게 월드 맵에 상자 표시로 뜨기도 하고 또 여기 힘의 전설라는 옵션에 들어가 보시면 나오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것 하나하나를 깨어나가는 그거 자체가 이 컨텐츠에서 좋았던 것 같네요. 자, 월드 이벤트입니다. 이 게임은 오픈 월드 세상을 자유롭게 돌아다니며 다양한 퀘스트들도 깨고 마을도 방문하고 또 중간중간 월드 이벤트 같은 것들도 참여할 수 있어요. 월드 이벤트들은 아주 간단하고 쉬운 녀석부터 해서 추후에는 월드 보스까지 굉장히 다양한데 여기서는 다른 플레이어들과 굳이 파티를 맺지 않고 함께 진행을 하더라도 진행도는 공유가 되어서 쉽게 보상을 얻을 수 있었어요. 보통 월드 이벤트를 통해서는 뽑기에 사용되는 중얼거리는 은화와 골드 그리고 다양한 템들을 루팅할 수 있었는데 저는 이벤트 보상으로 유니크템을 먹은 적은 또 없었던 것 같네요. 그냥 템 파밍보다는 leveling에 도움이 좀 더 되었던 것 같은데 이 추후에는 월드 이벤트 보상이 조금 더 좋았으면 좋겠긴 했습니다. 자, 다음은 지역 진척도입니다. 이건 뭐 그냥 작은 업적 보상 같은 기능이었는데 보통 오픈 월드라 하더라도 메인 퀘스트만 따라 깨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사실 구석구석 탐험해보고 그러는 게 좀 적은 편일 거예요. 근데 이 게임에서는 지역 진척도라는 기능을 만들어 둔 덕분에 명만 단계에 따라 경험치, 금화, 기술 포인트를 획득할 수 있게끔 해주어 이 탐험을 하고 싶게끔 장려하는 그런 효과가 있어서 좋았습니다. 다음은 엔드 컨텐츠. 일단 이 게임의 엔드 컨텐츠는 이번 오픈 베타에서는 뭐 아무것도 나온 게 없어서 저도 못 해봤지만 실제 정식 출시가 되면 총 5개 정도의 엔드 컨텐츠가 나올 예정이라 합니다. 먼저 첫 번째는 2시간에 한 번씩 특정 지역의 난이도와 몹의 개체수가 늘어나는 지역 물결이라는 컨텐츠가 있었고, 다음은 디아3에 등장하는 대균열 같은 이 악몽 던전 컨텐츠, 악몽 던전 컨텐츠, 악몽 던전 컨텐츠. 다음은 모든 캠페인을 클리어하고 나면 해금되는 이 큐브런과도 같은 망자의 속삭임 컨텐츠, 또 사람들과 서로 전투하는 증오의 전장 PVP 컨텐츠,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트레일러에서도 볼 수 있었던 거대 보스전인 월드 보스 컨텐츠, 이렇게 총 5개 정도 기대해 볼 수 있다고 하네요. 뭐 어떤 게임이든 어차피 엔드 컨텐츠라 해봐야 무한노가다 도는 게 전부라 결국 질리시겠지만 그래도 이 게임은 적어도 몇 달은 플레이해 볼 수 있을 것 같네요. 근데 다만 아직은 오픈 베타라 그러려니 하고 넘어갔지만 사실 제 컴퓨터로도 이 최고 사양을 돌릴 때 너무 중간중간 끊기는 stuttering 증세가 심해서 좀 심하게 거슬렸고, 이 녹화를 하는 동안 몇 번이고 녹화 프로그램이 멈춰서 녹화 파일만 10번 넘게 날린 것 같네요. 또 중간중간 이런 식의 작은 glitch들 보이시죠? NPC를 눌렀더니 갑자기 자리가 옮겨지는 거, 그리고 저기로 가라 했지만 뭔가 막고 있는 것처럼 망가집니다. 사실 이 정도 자잘자잘한 문제들이야 게임 플레이에 큰 지장을 주지는 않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러한 문제점들이 하나하나 쌓여서 이 게임의 전체적인 완성도가 좀 많이 떨어져 보이는 효과가 있었던 게 좀 아쉬웠습니다. 그리고 레벨 스케일링 기능에 대해서도 저는 좀 살짝 별로였던 게, 제가 어디를 가나 이 몹들이 제 레벨과 맞춰지다 보니 그냥 막상 몹의 형태만 좀 다를 뿐 어딜 가나 똑같은 전투를 치른다는 느낌이 강하게 들어서 저는 이건 조금 제 개인적으로는 아쉬웠던 것 같네요. 또 다음으로 아직 탈 것이 없었다 보니 나중에는 어떨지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드넓은 오픈 월드에 비해 waypoint가 좀 부족했고 맵의 경우도 이 투명 오버레이가 적용되지 않아 어디를 찾아다닐 때 불편함이 좀 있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가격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솔직히 저도 이렇게 비싸게 돈을 주고 게임을 사본 적이 없어서 가격에 대해서는 조금 아쉬웠는데 진짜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컴플리트 에디션 가격은 좀 개오바 쌌던 것 같고 제가 다시 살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면 그냥 일반판으로 살 것 같네요. 어차피 이 이후로 과금할 거라고는 꾸미기에 사용되는 스킨들이 전부이고 게임 플레이에 유리한 요소를 포함한 보상은 제공하지 않는다 하니 그냥 일반판 가격까지는 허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. 하여튼 사실 제가 이번 주말 동안 서울을 다녀오는 바람에 디아블로4의 오픈베타 기간이 끝났을 줄 알고 눈물을 머금고 있었는데 이게 알고 봤더니 하루가 더 남아있었길래 이렇게 어제 하루 종일 앉아서 플레이해봤어요. 일단 게임의 완성도는 개쌌지만 그래도 저는 재미있었습니다. 특히 여러분들이 꼭 참고하셔야 할 게 지금 우리가 한 건 고작 leveling 구간이라는 점이고 보통 디아 같은 게임들은 고렙 구간부터 재밌어진다는 점을 감안하고 봤을 때 이 정도는 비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가격이 하도 무서워서 이걸 무조건 사라 말씀드리지는 못하겠지만 평소 저처럼 액션 RPG나 핵앤슬래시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거의 뭐 제가 굳이 말씀 안 드려도 이 구매하실 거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해보긴 해봐야 될 그런 게임이었던 것 같네요. 하여튼 정식 출시 때까지 현재의 거지 같은 완성도가 완벽하게 해결이 되어 나와줄지는 의문이지만 만약 그렇다고만 한다면 저는 구매한 거에 대해 후회 없이 재밌게 즐겨볼 수 있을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. 하여튼 저는 오늘 딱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목이 따갑네요. 우리 구독자 여러분 사랑합니다.